어, 잘 잤다.
어, 으, 오늘 학교 첫날인데, 아, 기대가 된다.
아,
랄라, 가자.
아, 오늘 전학생 온다고 했는데, 아, 전학생 개 싫은데, 아, 이런 기부하는 사람은 진짜, 와, 개 쓰레기야.
어, 응. 기부해야지, 오늘도.
응?
됐다.
응. 자, 학교에 가볼까?
랄랄랄라. 오늘도 기부했으니까, 오늘도 희천하루로 해야지. 응, 긴장돼.
선생님, 안녕하세요. 뭐래, 안녕아.
응, 긴장돼.
민식아, 안녕. 선생님, 오늘 전학생 오죠? 맞아. 아, 제발 기부만 안 하는 애. 냠냠냠냠냠냠냠냠.
어디?
어이, 민식아! 왜요? 너 와보려 왜 학교에서 과자를 먹니? 죽고 싶어요? 아, 아, 미안한다. 냠냠냠냠.
아, 언제 시작하는 거야?
자, 여러분.
아!
자, 전학생이 왔어요. 네. 자, 전학생 들어와 보렴. 전학생? 들어와.
안녕.
자, 빨리 오, 와봐.
네.
자, 이제 자기소개해.
안녕. 나는 부잣집 아들이고 나는 기부천사야. 잘 부탁해.
음. 자, 읽으시,
새해까지 왔다, 다행히.
자, 읽으시는 수아, 아, 나.
어?
자, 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수학 내가 잘하는 거다. 이요.
이 맞았어요.
예!
아, 그럼 이 더하기 이는 사요.
사.
둘 다 맞았어요. 자, 자, 끝났어요. 자, 읽으시, 자, 야, 너 와봐.
띵동댕동. 어, 왜?
야, 너 돈 좀 내, 야, 너 빵 사와.
어, 어.
야, 십 초 안에 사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도망가! 오! 안 돼! 안 돼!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서른.
도망갈 거야. 내 집 어디야? 내 집 어디야? 네.
이걸 꺼.
네.
아, 야, 너 오십육 초나 늦었어. 야, 시간이 뭔지 알아?
미안해. 몰라.
돈이야, 돈! 하나, 둘, 셋, 넷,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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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여, 일곱, 여덟,
대답이 어딘지도 모르겠구만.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홉, 열, 열하나,
대답이 어딘지도 모르겠다고. 나 몇 대 맞는 거야?
열둘. 야, 죽고 싶어?
오지 마.
너 죽고 싶어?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좋은 대로 맞아라.
알았다.
십오, 십육, 십칠, 십칠, 십팔, 십구, 상황 꺼라, 십구, 이십.
아, 아야. 돈 줄 테니까 제발 때리지 마.
그래, 이십 개만 때린다.
선생님, 무서워요.
자, 자, 다음. 어, 민식 학생 와버려. 자, 민, 민식, 뭐, 씨, 너 죽고 싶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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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미안해.
야, 민식 학생 와봐.
알겠어요.
왜 선생님? 왜요? 아, 아니야. 민식, 이 전학생이 너무 불러서. 야, 왜?
아, 아, 미안해.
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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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았어, 진짜. 자, 자리에 앉으렴. 이것이 시작할 겁니다.
선생님 학교 끝났어요. 전, 전 이만 집 갈게요.
너, 그, 그래, 넌 집 가라.
아, 피씨방이나 가야겠다.
선생님. 빨리 너도 가게 해주세요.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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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안 돼, 마, 아, 안 돼. 도망가!
음.
저 녀석이 이게 돈 뺏기고 싶지가 않아. 으...
야, 전학생.
됐다. 네, 저기 문 열 거야.
뭐야, 여기야 문이 열려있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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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아.
다시, 아, 다시.
오케이.
아, 뭐야, 저 전학생. 아, 전학생.
랄랄랄 놀러 가야지.
야, 전학생!
에이, 말로시.
멈춰, 너 죽기 싫으면.
아, 어, 뭐, 뭐야. 저기서 왜 대교 타고 있어? 너 나한테 맞으면 너 죽는다?
내려오던가. 이거 어쩔, 야, 빨리 내려와, 씨.
아, 난 몰라.
씨바 새끼야, 빨리 내려와.
난 몰라. 때려봐.
어, 뭐야. 감히? 어, 감히, 어. 그렇게 이르지는 죽게 되었다고 한다. 이야기 끝.